좋아요. 승천의 부적은 어떻게 얻나요? 이 부적은 공격력 일 점 오 증가, 달리기 속도 십오 퍼센트 증가, 반사피해 십오 퍼센트, 중력 이십오 퍼센트 감소, 채굴 속도 이십오 퍼센트 증가, 생명력 흡수 십 퍼센트, 수영 속도 이십오 퍼센트 증가를 제공합니다. 누가 이런 부적을 원하지 않겠어요? 그렇죠? 그럼 승천의 부적은 어떻게 얻을 수 있을까요? 승천의 부적은 매우 고급 유물이고 레시피를 해제하려면 많은 지식의 책을 사용해야 합니다. 알겠죠? 그것들은? 음, 알겠죠? 그러니까 우리는 지식 포인트를 모아야 해요. 알겠죠? 제작법을 해제할 때까지요. 알겠죠? 솔직히 몇 개가 필요한지 모르겠어요. 좋아요. 더 많은 챕터를 해제했네요. 계속할게요. 음, 저기 보시다시피 저는 아직 배우는 중이에요. 모든 부적과 게임 아이템을 얻으려고 했지만 제작법을 찾을 수 없네요. 이론적으로는 다른 부적들로 제작하는데 이 모드에서 나오지 않은 것들도 포함해요. 알겠죠? 다른 모드에서 나오는 것들도요. 그래서 제작법이 나타나지 않는 이유가 그것 때문인 것 같아요. 알겠죠? 하지만 여러분이 찾게 된다면 그걸 사용하면 됩니다. 알겠죠? 보여드리지 못해 아쉽네요.